아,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테란 전장에서 발견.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주어라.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한순간도 방심하지 말고 이끌어라.
전진합니다.
동맹 교전 중입니다. 유물의 힘을 선택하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 교전 중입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적들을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이 진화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동맹 교전 중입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 교전 중입니다. 알겠다. 이 지역에서 집중하겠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아주 좋아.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 교전 중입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영혼 조각의 지척이 이 근방에서 느껴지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유물이 다시 복원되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의 인격도 잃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 아무리 은폐한 적이라도 네라짐의 눈을 속일 수는 없지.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가 호위하겠음. 적병력을 물리쳐야 함.
이동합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탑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인내심 하나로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